한미고의 각각 오, 육, 칠, 팔 층에는 어떤 과가 있는지 말해주세요.
웹미디어 콘텐츠과,
육 층 산업디자인과, 칠 층 방송미디어과.
사진영상과.
정답입니다. Go stop.
고!
한미고의 각 학과의 상징색을 맞춰보세요.
상징색이요?
핑크색, 초록색,
파랑색, 주황색. 오케이, go.
혹시 어떤 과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형, 방송미디어과요.
웹미디어 콘텐츠과입니다.
그 과에 해당되는 선생님의 초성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
선생님이요?
김병기 쌤?
정답입니다.
시간이 얼마나 있나요? 최...
땡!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한미고와 가장 가까운 선유도역의 출구는 일 번, 이 번 출구, 이 번, 삼 번 출구, 삼 번, 사 번 출구.
삼 번.
정답입니다. <laughs> 마지막 질문입니다. 푸른 꿈, 뛰는 가슴.
빛나는 눈빛으로.
오, 정답입니다.
역시 삼 년 다닌 의미가 있네요.
네.